인생의 비밀, 사람이 생존하는 목적. 당신은 왜 이 세상에 살고 있으며 인생의 목적은 무엇인지 질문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당신이 어떤 부류의 사람이든 어떤 종류의 일을 하든 모든 사람이 인정할 수밖에 없는 몇 가지 일이 있습니다. 금전이 사람을 만족해 할 수 없고, 학문도 사람을 만족해 할 수 없고, 향락도 사람을 만족해 할 수 없고, 성공도 사람을 만족해 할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는 당신이 아직 하나님의 계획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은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 계획은 사람과 큰 관계를 갖고 있는데 성경은 이 계획을 하나님의 경륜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경륜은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전반적인 계획입니다. 이것은 사람의 기원과 종말과 존재의 의미를 설명해 줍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경륜을 알 수 있습니까? 네 개의 열쇠. 하나님은 당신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경륜을 열 수 있도록 네 개의 열쇠를 준비하셨습니다. 이 네 개의 열쇠가 성경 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네 개의 열쇠는 똑같이 중요하므로 하나도 부족해서는 안 됩니다. 첫 번째 열쇠, 하나님의 창조. 인간의 존재의 비밀을 열어줌. 사람에게 하나님의 형상이 있음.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것은 그분이 다른 피조물들을 창조하신 것과는 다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그분 자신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장갑이 손의 모양대로 만들어진 목적은 손을 담기 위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목적은 하나님을 닮기 위한 것입니다. 사람은 그릇임. 로마서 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하나님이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부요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우리는 하나님의 그릇이고 하나님은 우리의 내용이 되시기를 원하십니다. 물병이 물을 담기 위해 만들어졌듯이 우리는 하나님을 담기 위해 창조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지식, 부, 향락, 성공이 당신을 만족시키지 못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하나님을 닮기 위하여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분석함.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사람은 하나님의 그릇입니다. 성경은 이 그릇을 영과 혼과 몸의 세 부분으로 나눕니다. 동그라미 세 에, 동그라미가 있는 것을 우리는 상상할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동그라미, 그 다음에 있는 동그라미, 그 다음 바깥에 있는 동그라미. 어, 제일 가운데 있는 동그라미는 사람의 영을 말하고 있고, 두 번째 동그라미는 사람의 혼을 말하고 있으며, 제일 바깥에 있는 세 번째 동그라미는 사람의 몸을 어, 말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어, 몸은 단순히 신체로서 생리적인 층에 속하고 물질적인 영역의 사물을 접하기 때문에 가장 표면적인 부분입니다. 혼은 정신으로서 심리적인 층에 속하고 정신적인 영역의 사물을 접하기 때문에 비교적 심오한 부분입니다. 영은 사람의 가장 깊은 부분으로서 영적인 층에 속하고 하나님께 속한 일들을 접합니다. 신체에 문제가 있으면 내외과 의사를 찾을 수 있고 정신에 문제가 있으면 정신과 의사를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의 문제는 오직 하나님만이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은 사람의 영 안에 들어와 사람의 내용과 만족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사람이 존재하는 목적입니다. 당신이 창조된 것은 다만 뱃속에 음식을 담기 위한 것이 아니고 두뇌 속에 학문을 담기 위한 것도 아닙니다. 당신이 창조된 목적은 당신의 영 안에 하나님을 담기 위한 것입니다.